홍수가 그치다 창세기 8장 1절에서 22절. 홍수의 심판은 그쳤으나 여전히 세상은 물로 창일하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람으로 물을 줄게 하였다. 그리고 방주를 아라랏산에 머물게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지만 노아의 씨를 기억하시어 보살피시고 홍수를 멈추시고 바람으로 물을 말리셨다. 노아의 나이 601세 되던 해 1월 1일 마침내 땅에서 물이 걷혔다. 그리고 그해 2월 27일에 땅이 말랐다. 노아는 이 표징을 통하여 심판이 그치고 새 생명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알게 되었다. 노아는 오랫동안 땅이 마르기를 기다리며 까마귀와 비둘기를 여러 차례 밖으로 내보내는 행동을 하였다. 이런 행동은 불신앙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시간을 알기 위한 올바른 자세이다. 그리고 노아는 땅에 물이 줄어든 것을 알았을 때부터 방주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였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하여 먼저 민첩하게 준비하고 기다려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적절한 시기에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신다. 노아는 하나님을 향한 시종일관 순종하는 신앙으로 구원을 얻었다. 우리들도 노아 사실을 본받아야 할 것이다. 우리 성도들은 자기 자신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처분만을 기다려야 한다. 폭풍우가 지난 뒤에 맑은 하늘처럼 모든 문제가 주 안에서 형통할 것도 믿어야 한다. 노아는 홍수의 심판을 치렀으며 구원을 얻었다. 구원을 얻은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 맨 처음 한 일은 제단을 쌓고 하나님 섬기는 일이었다. 여기서 제단의 히브리어 미스바는 희생하는 곳이라는 뜻이다. 노아는 희생하는 의미의 정결한 번제의 제사를 먼저 하나님께 드림으로 경건한 생활을 시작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흠향하시고 노아뿐 아니라 전 세계를 축복하였다. 노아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먼저 제단을 쌓았다. 하나님께 먼저 제단을 쌓는 경건한 태도야말로 신앙 제일주의와 하나님 중심주의를 설명해준다. 제단 쌓는 그곳에는 마음으로의 순종과 경배가 있을 뿐이다. 우리들도 노아의 경건을 본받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 빌사 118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감사로 뽑 찬양 받으시기를 기뻐하신다. 감사는 그때그때 해야 한다. 감사하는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물로써 심판하지 않겠다는 언약과 함께 세상에 온갖 빛을 허락해 주겠다.